우리가 팔색조라고 그러지. 화려하다고 그러지. 어? 화려합니다. 화려해. 여자 관계도 많을 텐데.
아, 여자요?
여자 좋아해요.
조씨 남자고요. 88년생이요.
기가 굉장히 강해요. 응? 지기 싫은 거 있고. 또 어떻게 또 본심은 또 착하네. 응? 그리고 정직하고 우리가 의외로 좀 약간 소심한 면도 있고 의리도 있고 말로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말로. 예능인이에요.
이분이 가수도 하고요.
네.
뮤지컬 배우이기도 하고요.
아, 뮤지컬.
방송인도 해요. 예능도 나가죠.
여러 가지 다 하네요.
네.
이분이요, 작년 수준이요. 문서 들어오고 이동도 작년에 많이 활동했을 텐데, 변동이 있었을 텐데요. 많이 바빴을 텐데, 작년. 근데 올 수준에 들어서 어떻게 내가 <clears throat> 이분이 뭘 해도 뭐 본인 개인적인 걸 뭘 하는 거 있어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뭘 하면 안 돼요. 올해 아무것도 안 돼. 올해는 힘들어. 근데 내년에는 어떡하냐. 내가 <clears throat> 마음을 잡으라. 마음을 잡으라는 한 해다. 사람을 내가 조심해라. 사람으로 인한 내가 어떻게 스트레스. 힘들어요. 운기 있게 들어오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뭐 뮤지컬도 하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한다는 말씀이세요?
네.
왜 이렇게 산란해. 복잡해, 복잡해. 근데 이분 놓고 얘기하는데 계속 막 계속 볼펜이 왔다 갔다 하면서 산란해. 정신이 없어요. 이분도 상당히 뭐라 그러지 말하는 우리가 팔색조라고 그러지. 화려하다고 그러지. 화려합니다. 화려해. 어떻게 보면은 여자 관계도 많을 텐데.
아, 여자요?
여자 좋아해요. 여자 좋아한다고.
여자를 좋아한다고 말하면 조금 <laughs> 말의 어감이.
어떻게, 그럼 남자를 좋아한다고 얘기해? 그건 아니지만 우리가 여자에 관심이 많다.
아, 여자에 관심이 많다.
예,
네네.
관심이 많다.
네네.
남자가 당연히 여자 좋아하는 건 맞는 거고, 뭐 남자가 남자 좋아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남자가 여자 좋아하는 건 맞는데 여자에는 관심이 많다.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 성향이 뭔지 알아요? 하, 예뻐야 돼. 눈이 높아요. 응. 누군데 이거야?
규현 씨거든요.
몰라요 나는.
원래 슈퍼주니어 멤버였고, 지금은 가수 활동하면서 뮤지컬 많이 하고요. 방송으로 예능도 많이 나가거든요.
아이, 눈 높아. 화려하고 팔색조. 어? 여자 하, 예뻐야 돼요.
근데 일찍 결혼하면 안 돼요. 1부 종사, 2부 종사, 3부 종사 못해요. 여러 번 갔다 와야 돼.
이분은 그럼 지금 옆에 여자가 있는 거예요?
나는 여자는 좋아는 하지 마. 여자에 관심은 많지만은 지금 이분이 선택을 잘한 게 뭔지 알아요? 잘하고 있는 게 결혼을 안 했다는 거. 왜? 그랬으면 이혼했을 거야. 못 살아요. 못 산다고. 주변에는 있어. 있지만은 내 거는 아직은 없다. 내가 딱 눈에 꼬이는 사람은 없다. 꽂히는 사람이 없다 그래요. 없어요. 움직임은.
주변에 여자는 있다는 거죠?
아, 여자는 있어. 근데 딱 내 거라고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친구. 보는 눈이 상당히 높거든. 80조야. 잘하고 살면은 한 여자 갖고 살겠지만은 이게 뭔가 삐딱하면은 한 여자 갖고도 안 돼. 그래서 1부 종사, 2부 종사, 3부 종사 못 한다는 거야. 화려한 화려한 사주를 갖고 태어났어요. 응. 그래서 어떻게 딱 틀을 잡아서 결혼해서 딱 내 공간이랑 있다는 거 해도 살면은 답답해 미쳐요. 이 사람은 본인 하고 싶은데 냅둬야 돼.
결혼을 안 하는 게 좋네요.
예. 미안해요. 말이 이렇게 나와서. 그냥 연애만 하고 사시고 내 틀을 갖지 말아라.
연애만 하는 게.
내 공간을 갖지 말아라. <clears throat> 이만큼 또 여자고 뭐가 티격태격되고 하면은 벌써 바깥으로 돌아요. 이런 말이 나오네. 바깥으로 돈다고. 그럼 어떻게 여자가 힘들 거 아니야. 안 돼요.
이분은 그럼 내년은 어때요?
내년에는 내가 사람 조심해라.
아,
사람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 이분. 힘들어. 옆에 지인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사람만 신경 쓰지 말고 넘어가라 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럼 그게 또 기사가 나올 수 있나요?
그 나오는 거는 없어요.
나오는 건 없어요?
굉장히 철저해요, 이분. 굉장히 또 우리가 똑똑하지 영리하다 그러지. 그렇게 함부로 그런 게 없어요, 이분. 이분 안 좋은 기사 나온 거 있어요? 없어.
아니, 없는 것 같아요.
없다니까. 일을 안 만들어. 영리하고 똑똑한 사람 우리가 말하면은 뭐라 하지? 얕다고 그러지. 사람이. 그래. 안 나와.
이분의 집안이 또 교육자 집안이라고 하더라고요.
교육자 집안이에요. 화려한데 집안도. 윗대로 조상들이.
그래요? 교육자 집안이라고 하더라고요.
교육자 집안이에요. 화려해요. 집안이 윗대들이.
이분 건강은 좀 어때요?
제가 지금 건강은 이렇게 뭐 특별하게 뭐 느껴진 건 없고요. 위가 좀 조심해라. 위가 쓰리다. 위가 쓰리다고. 위 건강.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술을 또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내가 했잖아요. 팔색조라고요.
화려한 걸 좋아하고 팔색조라고는 좋아한다고요. 사람 위 조심하시라고. 위가 쓰려. 이분 얘기하는데. 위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년도 잘 넘어가면 또 괜찮아요.
그러면 이분은 앞으로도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노래도 하고 뮤지컬도 하고 예능도 나오면서 네.
쭉 그냥 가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냥 요대로 조용하게. 그냥 여자가 있으면 그냥 여자가 사귀기만 하고 가정은 갖지 말아라. 나는 이렇게 봅니다. 가정 가지면 좀 힘들어요. 팔색조라. 아, 아셨죠? 여기까지 할까요?